고고핑 나 잡아봐라 반짝 반짝핑 거기서 고고 반드시 내가 잡을 거야. 다롱핑, 응? 아까 틴, 아까 전에 음, 티니핑 티비에서 쇼츠 봤어? 응, 봤어. 다롱핑 훌라핑, 아니 아니 딩동핑 훌라핑 뽀송핑 안 보인다 작은 별 모음이잖아. 너무 귀여웠어. 언닌 뭐가 제일 귀여웠어? 나는 딩동핑. 안 보인다 작은 별 이거 말해도 너무 귀여웠어. 나는 솔직 나도 솔직히 딩동핑이 좀 더 귀여웠어. <laughs> 아롱핑과 다롱핑은 딩동핑 얘기를 하고 있고 마녀핑과 고고핑은 술래잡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뿌초핑하고 다른 애들은 어디 갔지? 어디 있지 뿌초? 뿌초핑! 어? 무슨 일이야 초롱? 초롱핑. 아무리 찾아봐도 내 스티커북이 안 보여 뿌초. 그래? 내가 찾아줄게 초롱. 일단 저기로 가보자. 어, 가져가 뿌초! <laughs> 초롱핑은 뿌초핑의 스티커북을 찾아주고 있네요. 정말 착하다. 아, 정말. 어? 어? 이상하다. 딩동핑, 깡총핑, 몰래핑은 왜 안 오지? 오늘 우리 넷이서 신나, 신나게 수다 떨기로 했는데. 깡총! 어머야. 나는요? 깡총, 깡총, 깡총핑. 흑, 정의롭고 단호한 몰래핑 등장. 어? 딩동핑은? 어? 딩동핑 오늘 배달할 거 많다고 해서 잠시 집에 쉬고 있는데? 그래? 그럼 딩동핑의 모습을 보러 가볼까요? Let's go! 아우, 딩동. 너무 힘들다, 딩동. 벌써 몇 번째를 배달한 거야, 딩동. 나도 좀 쉬고 싶은데. 에? 뭐야, 또 배달 밀렸잖아. 아, 이번에 내 스타티니핑 친구들에게 배달이 있는 딩동. 어쩔 수 없이 해야지. 자, 헬멧을 쓰고 딩동. 출발 딩동, 딩, 딩동. 얘들아! 어, 딩동핑! 안녕. <laughs> 금방 내려갈게, 딩동. 어, 이게 왜 안 되지? 어, 으아, 으아, 살려줘, 딩동. 딩동핑! 아! 음. 딩동핑, 너 괜찮아? 정신 차려. 어, 딩동핑! 어, 딩동핑! 딩동핑! 어, 무슨 일이지? 어, 딩동핑! 어, 딩동핑! 아, 가자, 가자! 딩동핑! 정신 차려, 깡총! 아무래도 떨어질 때 충격으로 잠시 정신을 잃은 것 같아. 또 저번처럼 기억을 잃는, 잃는 건 아니겠지? 으, 안 되겠다. 티니핑 병원으로 옮겨야겠어, 루루. 응. 으, 어?
뭐야, 딩동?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딩동? 어? 정신이 좀 들어, 고고? 무슨 일이 있었어, 딩동? 딩동핑, 너, 어? 너무 무리하게 날다 쓰러져서 잠시 정신을 잃었어. 아, 그래? 그러면 일단 배달이 밀렸으니까 난 빨리, 아! 어? 어? 딩동핑, 너 어디 아파? 아, 아무래도 아까 떨어질 때 다리 다쳤나 봐. 파열해도 힘이 안 들어가. 음, 엑스레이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 초롱. 응. 자, 딩동핑, 아픈 거 아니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 맞아? 응, 딩동. 됐다. 됐어? 헐, 딩동핑. 너, 너 팔하고 다리 뼈가 부러졌는데? 뭐라고, 딩동? 어떻게, 아야! 딩동핑, 무리해서 움직이면 안 돼. 그러다 상처가 더 심해져. 어, 하지만 나 배달이 밀렸는데, 딩동. 음, 어쩌지? 아, 어쩌긴 한 달 동안 입원해야지. 아, 안 돼, 안 돼. 나 그러다가 진짜 배달 큰일 나. 으, 진짜. 아, 진짜. 얘들아, 쟤 좀 조, 얘들아, 쟤 좀 조용히. 아, 딩동핑. 어, 미안해. 으이야, 으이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딩동. 이거 풀어줘, 딩동. 딩동핑. 응? 미안하지만 네가 다 나을 때까지 배달을 못 할 거야. 응, 난 이대로 디, 배달을 못 하는 건가? 그렇지 않아! 못하지 않았지! 아? 하츄핑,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응? 아까부터 몰래 숨어 있었어. 으짜. 걱정하지 마, 딩동핑. 어. 우리가 네 배달을 도와줄게. 정말로? 응. 넌 지금 아픈 환자니까 푹 쉬어. 하지만, 음, 우리 믿어봐. 어. <laughs> 응, 너희 믿을게. 깡총핑. 응. 넌 딩동핑과 같은 동물 티니핑이니까 딩동핑을 여기서 잘 돌봐줄 수 있지, 츄? 그럼 나한테 맡겨, 깡총. 딩동핑, 내가 잘 옆에 보살펴줄게. 응. 자, 얘들아, 그럼 배달을 시작하자. 잠깐만. 어? 아마 어디로 배달 가야 하는지는 모를 거야. 내가 알려줄게. 먼저 어, 새콤피가 달콤핑 하우스로 배달을 가야 되고, 다음은 샤샤핑의 아이스크림 하우스, 그리고 눈코핑의 빙수 하우스, 그리고 미스틱 마을로 가서 열쇠핑 여섯 명에게 배달을 해줘. 행운핑, 삐진핑, 패션핑, 뜨거핑, 삐뽀핑, 빨리핑 이렇게. 응. 그리고 아 힘들어. 그리고 마 그리고 어 멜로핑하고 요거핑, 뿌뿌핑, 또너핑한테도 배달해야 되고 캐니핑한테도 배달해야 돼. 오케이? 어, 아, 알았어. 그러면 우리 한꺼번에 다 하긴 힘드니까 조리 짜자. 어. <laughs> 아이고 이런. 어, 그러면 난 초롱핑과 초롱핑하고 루루핑과 함께 디저트 마을로 갈게. 음, 힘, 셋이서 힘들 테니까 반짝핑, 고고핑 너희 둘도 같이 가는 건 어때? 그래. 그러면 아롱핑, 다롱핑 너희 미스틱 마을을 맡아. 응. 그러면 난 뿌초핑 너하고 나는 새콤핑과 달콤핑한테 가는 거야. 자, 그럼 시작! 치요! 친구들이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깡충. 그렇겠지, 딩동. <laughs> 음. 딩동핑의 속마음. 나도 얼른 풀어서, 나도 얼른 다 나은 다음에 배달을 돕고 싶은데, 딩동. 뿌초핑! 응, 여기가 바로 새콤핑과 달콤핑 하우스야. 새콤핑, 달콤핑, 택배 왔어, 치우! 어머, 하치핑! 네가 여기 웬일이야? 어? 딩동핑이 다, 다리하고 팔을 다쳐서 나하고 다른 스타티니핑들이 택배를 배달해주기로 했어. 어머, 그렇구나. 아무튼 택배 고마워. 달콤핑, 이제 들어가자. 새콤핑이 말한다면, 아우. <laughs> 쟤네는 정말 사이가 좋은 단짝 같았지요. 그러게, 뿌초. 그럼 다른 스타티니핑들 잘하고 있나? 이번엔 아롱핑, 다롱핑. 응, 아롱핑과 다롱핑이 배달하는 미스틱 마을을 한번 보시죠. 택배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택배 왔어요, 아롱. 반가워요, 다롱. 언니, 얘네가 디저트, 얘네가 열쇠핑인데 맞지? 맞아. 언니라고 삐짐? 동생이었어? 쌍둥이 자매였어? 난 다롱핑이에요, 다롱. 난 아롱핑이에요, 아롱. 선배님들 잘 부탁해요. 어, 어, 아니. 택배 왔어요. 어머, 고마워. 어, 어, 다롱핑! 시간이 없어. 어? 딩동핑이 팔하고 다리 뼈가 부러졌는데 일단, 일단 다 나는 가보자. 어, 언니 같이 가. 티니핑 핑 뼈가 부러졌다고? 에? 딩동핑, 어? 너무 심심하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까? 그래. 아주 아주 먼 옛날 한 명이 떠돌아다니는 나그네핑이라는 티니핑이 살고 있어. 그래? 응.
나그네핑은 정말 정말 외로운 외톨이였지. 하지만 친구에 관한 노력으로 해맑게 웃게 되었어. 아, 졸려. 나 잠깐 한숨 잘게. 깡충. 어, 어. 아휴, 잔다. 빨리 이거 풀고 나가야 해. 으, 안 풀리네. 어쩌지, 딩동. 어? 잠시 후. 으, 아, 딩동핑 너무 심심했지? 미안해. 어. 뭐? 딩동핑이 사라졌다고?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사라졌어. 깡총. 얼른 찾네. 딩동핑, 딩동핑. 아, 딩동핑. 어? 여기 있었구나. 미안. 괜찮아. 어? 딩동핑, 너 괜찮아? 으, 으, 무거워. 어, 내가 도와줄게. 으, 아파요. 어쩌지, 깡총. 으, 너무 무거워, 깡총. 어, 어쩌지? 으, 내 힘은 들 수가 없어. 이런 어쩌지, 깡총. 아! 슈팅스타 방울래! 저는 위치로! 그걸 내가 말하겠냐? 어? 응? 어? 어? 이? 아, 슝. 이. 어, 이걸 어떻게 빼내지? 으, 이. 깡총핑, 어? 우리가 저 물건 들 테니까 넌 딩동핑 손을 잡고 딩동핑을 당겨서 빼내. 아, 알았어, 깡총. 잠깐, 잠깐만. 하나, 둘, 셋. 됐다. 얘들아, 고마워, 딩동. 미안해. 말도 없이 몰래 나가면 안 되는 거였는데. 괜찮아, 딩동핑. 무사해 다행이야. 깡총핑. <laughs>